I just wanna have fun, turn around now, turn around now. I just wanna have fun, turn around now, turn around now. I just want, I wanna turn, turn around, dance, dance, dance.
어, 안녕하세요. 저는 카카오 페이지에서 그림자달 연재 중인 루하 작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는 제 만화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인데 엠비티아이에서 T 성향을 가진 남자 캐릭터를 그릴 것 같습니다. 조금 이성적인 캐릭터여가지고 조금 냉철한 이미지를 그리도록 보통 좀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눈매 같은 것도 신경을 많이 쓰고 약간 상처받은 짐승 같은 느낌? 근데 물론 이제 짐승 캐릭터는 아니긴 한데 상처받은 도시 남자? 뭔가 완벽한 이미지를 풍기다 보니까 오히려 뭔가 주변 사람들에게 이용당해서 뭔가 상처받은 약간 그런 느낌을 그리고 싶었던 것 같거든요. 스케치는 다 구상을 해놓고 그리는 거여가지고 사실 조금 저만 알아볼 수 있는 식으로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이게 또 웹툰 작업이 속도가 중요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선을 많이 그리지도 않고 싶어서 지금 벡터선을 쓰면서 <laughs> 그린 선을 조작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이미 그려놓은 선을 편집을 하면서 아무래도 손목이나 손 부담을 좀 최소화하고 오차를 많이 줄이는 것 같아요. 저 시간이 똑같이 걸리더라도 그냥 선을 안 그으면 그만큼 손목에 부담이 덜 가더라고요. 손에 피로가 엄청 많이 쌓이는 편이어가지고 근데 이제 연재를 하려고 하면 보통 선화에서 이틀이 넘어가면은 이제 그 주에 펑크가 날 수도 있는데 그거를 지키려다 보면은 선을 아무래도 그냥 압도적으로 적게 그릴 수밖에 없어서 그 와콤에서 슬림펜이 따로 나와가지고 작업실에서 작업을 할 때는 그렇게 슬림펜에다가 다른 스펀지 같은 걸 끼워서 쓰고, 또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두꺼운 게 너무 편하다고 하셔서 기존의 신티크 두꺼운 펜에다가 붕대를 감아서 쓰시는 분도 있고, 근데 이거는 펜이 되게 적당히 두껍고 제 손에 딱 맞는 사이즈인 것 같아서 진짜 너무 편해요. 저는 지금 쓰고 있는 이 펜 정도면은 두께도 딱 좋다고 생각하고, 모니터도 제가 사실 큰 거를 많이 안 써봐가지고 크니까 좋네요. 되게 이런저런 창을 띄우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쓰다 보면 되게 좁아요, 작업 영역이. 그래서 원래 이걸 최대한 이렇게 막 옆에 당겨두고 막 이렇게 쓰는데 지금은 이걸 아무렇게나 둬도 전혀 지장이 없을 만큼 화면이 넓어가지고 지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채색을 조금 특이하게 해요, 사실. <laughs> 이제 일단 누가 봐도 다 보이는 색깔로 화면을 먼저 채워주고, 바깥쪽을 지우면은 이 안쪽이 이렇게 다 차고 이 안을 다 채우지 않으면 다 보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초록색이 너무나 선명하게 올라와서. 그래서 저는 일부러 빈 곳이 없게 하려고 밑에 되게 강렬한 초록색을 깔고요. 그리고 밑색을 깔 때도 저는 이 화면에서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걸 먼저 채색을 하거든요. 그래야 이제 그나마 삐져나가는 데가 없고 채색이 잘못될 일이 없어가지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머리카락이 제일 복잡하니까 이제 머리카락을 먼저 그냥 냅다 이렇게 칠을 먼저 하고, 여기서 나머지를 지워나가는 작가님들이 저를 포함해서 아마 다들 좀 거친 질감을 선호하세요. 종이에서 시작을 해서 종이 질감이 편한지는 모르겠지만 다들 종이 질감을 되게 선호하시거든요. 아무래도 와콤에서 파는 것 중에서도 질감이 거칠거칠한 그런 느낌이 있는 걸 좀 선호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필름을 안 붙이고 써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명함 같은 경우에는 저는 대충 일단 크게 크게 넣은 다음에 조금 지워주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이상으로는 분위기로 조금 이렇게 설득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꽃보다 남자라는 말도 있듯이 이렇게 꽃을 반드시 뿌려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필수예요. <laughs> 가시와 장미를 분위기 연출용으로, 마지막으로 필승적으로 이 사람이 잘생겨 보이게 하는 비법이 있다면, 오 진짜 잘생겼다, 엄청난 미남 막 이렇게 적어놓으면은 어, 얘 잘생겼나 봐 라고 <laughs> 해주시는 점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아, 오늘 이렇게 제 만화에 등장하는 이제 최다 출연 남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릴 수 있는 최대한의 티를 잘 그렸다고 생각합니다. 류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